꽃집이기는 한데요. 저희가 꽃집의 업무를 하고만 있는 거는 아니고 꽃과 관련된 자재들을 도매시장에 유통을 하는 업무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꽃을닮다 운영하고 있는 정윤희입니다. 나도 모르게 우울증이 왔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자의적으로 그냥 괜찮다고 해서 될 게 아니었던 거예요. 더 심해지니까 뭐 조울증 막 이렇게 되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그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선택했던 업종이기도 해요. 대출을 받아서 무언가를 한다라고 했을 때 제가 원하는 만큼의 대출이 잘 되지 않죠. 1,000만 원 받기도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 생활혁신형 창업지원 사업이라는 사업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거기에 공모를 했다고 해야 되나요? 네, 그래서 그 분야의 전문가를 나의 좋은 멘토로 두어라 라는 게 저는 조금 해드리고 싶은 말씀이에요.